차기범이 진태석 회장 앞에 무릎을 꿇던 그날 밤, 주상철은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하늘의 아버지 주상철이 죽은 사건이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었다는 걸요. 그날 밤 현장에는 차기범이 있었고 그 뒤에는 진태석 회장이 있었습니다. 모든 걸 조종한 건 바로 진태석이었어요. 공난숙보다 더 무섭고 한혜라보다 더 교활한 인물. 건양그룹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사람 목숨도 아무렇지 않게 짓밟을 수 있는 남자였습니다. 진태석은 최근 들어 이상한 낌새를 감지하고 있었어요. 며느리 차정원, 아니 주영채라고 알고 있는 그 여자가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꼈던 거예요. 처음엔 그저 평범한 신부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는 듯한, 너무 많은 걸 계산하고 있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어요. 황 실장, 며느리 뒷조사 다시 해봐. 놓친 게 있을 거야. 진태석이 황 실장에게 지시를 내렸을 때 황 실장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미 한 번 조사했던 내용인데 또 하라는 건가 싶었지만 회장의 직감은 언제나 정확했거든요. 황 실장은 곧바로 움직였어요. 그리고 조사 과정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주영채의 과거 행적 중 공백기가 있었어요. 분명 외국에 있었다고 했는데 그 기간 동안의 기록이 너무 깔끔했습니다. 너무 완벽한 거예요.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정리해 놓은 것처럼요. 황 실장은 더 깊이 파고들었고 그 과정에서 묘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영채라는 여자가 한국에 입국한 기록과 차정원이 사라진 시기가 묘하게 겹쳤다는 거예요. 진태석은 황 실장의 보고를 듣고 나서 차갑게 웃었습니다. 역시 그렇군. 뭔가 있어. 그런데 진태석을 더욱 의심스럽게 만든 건 따로 있었어요. 바로 주하늘이었습니다. 더크라운 캐피털의 공난숙 부사장 아들인 주하늘이 왜 자꾸만 며느리 주변을 맴도는 건지, 왜 그 둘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건지 진태석은 궁금했어요. 단순한 지인 관계치고는 뭔가 더 깊은 게 있어 보였거든요. 혹시 저 둘 사이에. 진태석의 의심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며느리가 다른 남자와 연관이 있다면, 그것도 공난숙의 아들과 연관이 있다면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건양그룹의 후계 구도가 흔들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한편 공난숙은 요즘 들어 진태석의 시선이 심상치 않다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날카로운 사람이지만 최근엔 더 예민해진 것 같았어요. 특히 자기 아들 하늘과 차정원의 관계를 의심하는 눈빛이 역력했습니다. 이거 큰일인데. 공난숙은 초조해졌어요. 사실 공난숙은 하늘과 차정원 사이의 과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둘이 첫사랑 사이였다는 것, 그리고 지금도 서로를 의식하고 있다는 것까지요. 하지만 그걸 진태석이 알게 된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했어요. 진태석은 자신의 영역에 조금이라도 위협이 되는 존재는 가차없이 제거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공난숙은 급히 딸 주영채를 불렀습니다. 영채야, 너 차정원이랑 얼마나 친했어? 걔 주변에 남자 있었어? 주영채는 어머니의 다급한 목소리에 놀랐어요.
왜 갑자기 그러세요? 무슨 일 있어요? 진태석 회장이 의심하고 있어. 차정원과 하늘이 사이에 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너 뭐 아는 거 있으면 지금 당장 말해. 주영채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사실 주영채도 눈치채고 있었거든요. 차정원이 자기 신분을 빌려가면서까지 건양가에 들어간 이유가 단순히 신분 상승만은 아닐 거라고요. 그리고 오빠 하늘이 차정원을 보는 눈빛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걸 어머니한테 말하면 상황이 더 복잡해질 것 같았어요. 모르겠는데요. 그냥 친구 사이였어요. 공난숙은 딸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영채야, 지금 거짓말하면 우리 다 죽어. 진태석이 어떤 사람인지 너도 알잖아. 그 말에 주영채는 움찔했어요. 진태석 회장의 무서움은 업계에서 소문이 자자했으니까요. 한번 눈밖에 나면 어떻게 되는지 그 끔찍한 이야기들을 주영채도 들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공난숙의 전화가 울렸어요. 황 실장이었습니다. 부사장님, 회장님께서 내일 아침 일찍 뵙자고 하십니다. 공난숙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무슨, 무슨 일로요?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다만 회장님 표정이 심상치 않으셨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공난숙은 딸을 다시 쳐다봤어요. 영채야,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거 맞지? 주영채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습니다. 혹시 자기가 차정원한테 신분을 빌려준 게 들통난 건 아닐까? 그렇다면 자기도 공범이 되는 거잖아요. 다음 날 아침 공난숙은 진태석 회장실로 향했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긴장된 표정이었어요. 회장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진태석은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앉으시죠, 부사장. 진태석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공난숙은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부사장, 우리가 함께 일한 지 꽤 됐죠? 네, 회장님. 그동안 난 부사장을 믿었어요. 더크라운 캐피털을 맡긴 것도 그 믿음 때문이었고. 공난숙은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런 식으로 말문을 여는 건 좋은 신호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요즘 이상한 소문이 들리더군요. 부사장 아들이 우리 며느리와 묘한 관계라는 얘기 말이에요. 그, 그건 오해입니다, 회장님. 하늘이는 그저. 진태석이 손을 들어 공난숙의 말을 막았습니다. 오해든 사실이든 난 확인하고 싶어요. 부사장, 하늘 씨를 한번 만나봐야겠어요. 공난숙은 급히 말했어요. 회장님, 하늘이는 정말 아무 관계도 아닙니다. 제가 책임지고. 책임진다? 진태석이 비웃었습니다. 부사장, 책임이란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내가 과거에 어떤 식으로 문제를 처리했는지 알고 계시죠? 그 말에 공난숙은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주상철 사건이 떠올랐어요. 진태석이 차기범을 이용해서 주상철을 제거한 사건 말이에요.
공난숙도 그 사건에 대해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정확한 증거는 없지만 너무나 많은 정황들이 진태석을 가리키고 있었으니까요. 회장님, 설마. 설마가 아니에요, 부사장. 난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잊지 마세요. 공난숙은 진태석의 차가운 눈빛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위험한 사람이라는 걸요. 지금까지는 자신이 진태석보다 더 악독하다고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어요. 진태석은 차원이 다른 인물이었습니다. 돈이나 권력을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는 자신과 달리 진태석은 자신이 구축한 세계를 지키기 위해 사람 목숨도 서슴없이 빼앗을 수 있는 사람이었으니까요. 회장실을 나온 공난숙은 급히 하늘에게 전화했습니다. 하늘아, 당분간 차정원한테 절대 가까이 가지 마. 알았지? 엄마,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진태석 회장이 의심하고 있어. 너랑 차정원 사이를 말이야. 지금 상황이 아주 위험해. 하늘은 어머니의 다급한 목소리에 심각성을 느꼈어요. 그럼 정원이는 괜찮은 거예요? 혹시 정원이한테 위험이? 지금 그 여자 걱정할 때가 아니야. 내가 먼저 조심해야 한다고. 공난숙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겁먹은 게 느껴졌어요. 하늘은 처음으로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두려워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한편 차정원은 진태석의 의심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니, 정확히는 더 큰 복수를 준비하느라 다른 건 신경 쓸 여유가 없었습니다. 자신을 버린 친모 한혜라, 그리고 아버지에게 살인 누명을 씌운 진짜 범인을 찾는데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녁 차정원은 우연히 서재에서 진태석과 마주쳤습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진태석은 차정원을 물끄러미 바라봤어요. 영채, 아니 며느리. 네, 아버님. 혹시 주하늘이라는 사람 아나? 차정원은 순간 긴장했습니다. 왜 갑자기 하늘 얘기를 꺼내는 걸까? 주하늘이요? 더크라운 캐피털이. 그래, 공난숙 부사장 아들. 자네와 무슨 관계지? 차정원은 최대한 침착하게 대답했어요. 별다른 관계는 없습니다. 그냥 어머니 일 때문에 몇 번 뵌 정도예요. 진태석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그렇군. 그런데 이상하네. 내가 보기엔 그 사람이 자네를 보는 눈빛이 단순하지 않던데. 차정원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하지만 겉으로는 태연한 척했습니다. 제가 알기론 그런 건 없는데요. 혹시 오해하신 거 아닐까요? 오해? 진태석이 비웃었습니다. 난 사람 보는 눈이 꽤 정확한 편이야. 그리고 내 경험상 이런 직감은 대부분 맞더군. 차정원은 진태석의 압박감을 느꼈어요. 이 사람은 정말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한혜라나 공난숙과는 차원이 다른 위협이었어요. 아버님, 제가 만약 아버님을 실망시킬 일이 있다면 지금 당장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주하늘 씨와는 정말 아무 관계도 없어요. 진태석은 한참 동안 차정원을 쳐다보다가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다행이지. 하지만 며느리 명심해.
이 집안에 들어온 이상 자네는 건양가의 사람이야. 다른 남자와 엮이는 건 용납할 수 없어. 명심하겠습니다, 아버님. 차정원이 서재를 나오자 복도에서 한혜라와 마주쳤습니다. 한혜라는 방금 전 대화를 엿듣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주하늘이라. 그 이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한혜라는 중얼거리며 차정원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차정원은 한혜라의 뒷모습을 보며 불안감을 느꼈어요. 설마 한혜라가 자신과 하늘의 과거를 알아낼까봐 걱정됐던 거예요. 그날 밤 진태석은 황 실장을 다시 불렀습니다. 차기범을 찾아봐. 차기범 말입니까? 그 사람은 이미 알아. 하지만 뭔가 놓친 게 있을 거야. 주상철 사건과 관련해서 차기범이 알고 있는 게 더 있을 것 같아. 황 실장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회장님. 그런데 혹시 차기범과 며느님 사이에 무슨 연결고리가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진태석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직감이야. 하지만 내 직감은 대부분 맞아. 황 실장이 나가고 나서 진태석은 혼자 중얼거렸어요. 차기범, 주상철, 그리고 주하늘. 뭔가 연결되는 게 있어. 분명히. 진태석의 의심은 정확했습니다. 차기범은 단순히 진태석의 지시를 받아 움직인 게 아니었어요. 그날 밤 주상철이 죽었을 때 차기범은 무언가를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지금까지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차기범은 감옥에서 딸 차정원을 생각했습니다. 정원아, 내가 건양가에 들어간 이유를 이제 알 것 같구나. 하지만 너무 위험해. 진태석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사람이야. 차기범은 자신이 왜 살인 누명을 쓰게 됐는지 알고 있었어요. 주상철을 직접 죽인 건 자신이 아니었지만 현장에 있었고 진태석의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딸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면 자신이 가진 비밀을 밝혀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어요. 공난숙은 집으로 돌아와서도 불안에 떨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의 경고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그 말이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주영채가 걱정스럽게 물었지만 공난숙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괜찮을 리가 없었으니까요. 지금까지 자신은 돈과 권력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지만 진태석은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걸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냉혹함이었어요. 감정 없이 계산적으로 필요하다면 누구든 제거할 수 있는 그 냉혹함 말이에요. 영채야. 공난숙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주영채도 답을 몰랐어요. 지금까지는 엄마가 모든 걸 해결해줬는데 이번엔 엄마도 두려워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날 밤 진태석은 오래된 파일을 꺼내보고 있었습니다. 주상철 사건 당시의 기록이었어요. 모든 증거는 처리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놓친 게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차기범, 넌 아직도 뭔가 숨기고 있지? 진태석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진태석은 결심했어요. 차기범을 다시 만나야겠다고. 그리고 이번엔 반드시 모든 진실을 밝혀내야겠다고요. 차정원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진태석의 의심, 한혜라의 눈빛, 그리고 하늘과의 관계까지. 모든 게 점점 복잡하게 얽혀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차정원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누명을 벗기고 자신을 버린 엄마에게 복수하는 것. 그것이 차정원이 이 거짓된 삶을 사는 이유였으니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차정원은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진태석이라는 거대한 벽이 앞을 가로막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벽 뒤에는 더 많은 비밀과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진태석의 손에 묻은 피, 그것이 드러나는 날이 과연 올까요? 그리고 그날이 온다면 차정원은 자신의 복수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모든 건 이제부터였습니다. 진짜 전쟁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어요.